정경두 국방부 장관과 최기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은 구일 공군 제이십 전투비행단을 방문해 국방개혁 이 점 영과 연계된 사 차 산업혁명 스마트 국방혁신 구축 현황과 진행 중인 성과를 확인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사월 열린 제십일 회 과학기술장관회의에서 의결한 민관군 협력을 통한 지능형 스마트부대 구축 전략의 추진 현장을 직접 확인하는 취지에서 이뤄졌습니다. 양 장관은 홍순택 공군 제이십 전투비행단 단장으로부터 관군이 연구 개발하는 스마트 디지털 관제탑, 삼 차원 합성전장 가시화체계, 무인 자율주행체계 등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 구축 현황을 보고받고 시연 행사를 참관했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공군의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지능정보기술은 생활 곳곳에 혁신적인 변화를 몰고 와 우리 사회를 미래 첨단 지능화 사회로 발전시키고 있고, 군사 분야에서도 첨단 미래전의 승패를 좌우할 핵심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군도 사 차 산업혁명에 기반한 스마트 국방혁신을 통해 선진 강군으로 향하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영공을 수호하는 자부심, 우리 공군도 사 차 산업혁명 대응 및 준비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도래에 따라 공군 전 분야의 미래 발전 능력을 정밀 분석하고 스마트한 공군력 건설을 위한 비전과 목표를 설정하여 단계적이고 체계적인 공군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공군 혁신의 핵심 과제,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 건설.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이란 사 차 산업혁명 기술 기반 지능형 임무 수행체계 구축을 통해 장병 중심의 신속하고 효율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첨단 비행단으로서 총 삼 단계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로 현재 공군부대 임무 환경과 정보통신 운영 여건을 분석 평가하여 미래체계 구축에 대한 방향성 및 상호 운용성과 기술 표준화 지침을 수립하였습니다.
이 단계는 상황 감시, 통제 능력 강화, 아이씨티 기반 최적화와 사이버 정보 보호 능력을 고도화함으로써 삼 단계 구축을 위한 기반 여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이 단계를 완료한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은 다양한 사 차 산업혁명 첨단 아이씨티 신기술과 체계를 정보작전, 군수자원관리, 시설, 교육훈련 등 부대 임무 기능별 곳곳에 적용시킴으로써 미래지향적인 최첨단의 공군 부대로 거듭나게 됩니다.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의 최종 모습은 신속 정확한 감시 분석, 상황 판단 능력과 효과적 지휘 통제 능력 구비로 작전 수행 능력이 향상되며 장비 및 시설물의 원격 감시 통제, 인력과 예산의 낭비 없는 작전 지원으로 국방 경영의 효율성을 제고시킬 것입니다. 또한 실전적 초실감형 교육훈련 체계와 전투력 보존을 위한 병영 환경 조성으로 장병 업무 수행 환경을 최적화하고 기반 체계의 고도화와 사이버 정보 보호 능력 강화를 통해 초고속 대용량의 안정적 정보 유통 환경을 갖춤으로써 각종 응용 체계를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대한민국 국방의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공군. 공군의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은 다양한 첨단 아이씨티 신기술의 국방 테스트 베드로 활용하여 국내 신기술 확산과 민군 기술 협력의 국방 분야를 대표하는 전초기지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우리 군의 스마트 국방 혁신을 위한 전력체계, 국방 운영, 기술 기반의 혁신적 변화를 가속화시켜 초연결, 초지능, 초융합, 초실감형 스마트 부대의 표준으로 미래 국방의 청사진을 제시할 것입니다. 과감한 도전과 열정, 그리고 전문성, 최첨단 전력으로 대한민국의 영공을 방위하는 공군은 하늘을 넘어 우주로 가장 높은 곳에서 내일을 바라봅니다. 우리 공군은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국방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세계 최강의 첨단 과학기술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이 구축되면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와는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을까요? 한 가지 사례를 들겠습니다. 스마트 비행단 구축 과제 중 삼 차원 합성전장 가시화 체계는 위성과 드론이 찍은 적 지역 지형과 건물 등의 표적을 삼 차원 고화질 영상으로 제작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위성 사진 일곱 장에 들어가는 대도시 일부 면적 내의 백 개 건물을 이 영상으로 제작하는데 한 시간 삼십 분이면 가능합니다.
이 체계 개발 전에는 삼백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이런 영상이 제작되면 한국형 전투기 KF-X 조종사들은 출격 임무 전에 목표 지역 지형과 건물 위치 등을 정확히 인지할 수 있어 공중에서 해당 목표물의 정밀 타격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공군은 이 기술을 활용한 영상합성 체계를 오는 시월까지 항공정보단에 구축할 계획입니다. 내년까지 공군 제이십 전투비행단에 이 기술을 활용한 기지작전 상황 및 비행훈련 가시화 체계를 구축해 항공우주작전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KF-X는 내년에 최종 조립을 마친 시제 일 호기가 출고됩니다. 올 하반기 최종 조립에 나설 계획입니다. 완성된 시제기는 다양한 지상시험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초도 비행을 하게 됩니다. 초도 비행 시기에는 지능형 스마트 비행단 구축과 맞물려 목표물의 정밀 타격 능력이 더욱 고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 최근 주목할 만한 뉴스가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지난 사월 전자부품연구원과 항공우주산업 발전을 위한 상호협력에 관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 기술을 활용해 항공우주산업의 기술 수준을 한 단계 높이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빅데이터 기반 비행체 안전관리 예측 분석, 브이알 에이알 혼합방식 비행체 원격 정비, 조종사 비행상황 대응 가상훈련 등 열네 가지 분야에서 협력해 기술 경쟁력 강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내년 KF-X 시제기가 첫 비행에 성공하면 한국은 초음속 전투기를 자체 개발한 항공선진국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KF-X는 설계 검증 과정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 개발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